자, 지금 y는 x 더하기 일이라는 함수, y는 이라는 함수 사이에 사이에 이 차 함수를 그려놓을 거야. 이 차 함수를 그려놨는데 뭐라 했노? 실수 전체에서 뭐 하자 했노? 미분 가능해 했지. 잘 봐. x가 영일 때 좌미분계수는 기울기 얼마고? 일이지. 그럼 우미분계수도 얼마야 되노? 일이어야 된다고. 즉 다시 말해서 x가 영일 때 이 차 함수 기울기가 얼마야 된다? 일이어야 된다고. 두 번째, x가 이일 때 우미분계수 얼마야? 영이지. 그럼 좌미분계수도 얼마야 되노? 영이지. 이 차 함수가 미분계수가 영 되는 거는 딱 하나밖에 없지. 언제고? 그렇지, 꼭지점. 근데 야는 그림이 어떻게 그려졌냐면은 요래 그려진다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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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나? 요렇게. 즉 꼭지점 좌표 얼마나 아니오시기? 이 이 대 있지. 그래서 y는 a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될 거고, 반듯 이 지나는 점이 뭐고?
일, 영 일.
그렇지, 영 일. 영 일 집어넣어봐.
A 더하기 이.
그럼 a 얼마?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지.
선생님, 영 넣으라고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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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 일 집어넣어봐. 맞나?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라는 이차 함수 만들어지지. 됐나?